아, 지금 일어났습니다. 바깥은 여기 미시간은 지금 검었습니다. 차가 지나가는 게 잠깐 보이고 아침을 먹도록 하겠습니다. 밤새 배고팠거든. 아, 좋습니다. 최근에 제가 잠깐 여행을 갔다 왔는데 이렇게 파인애플 청크를 놔두고 가셔서 제가 맛있게 먹고 있습니다. 엄청 맛있죠? 인생에서 두부가 없다면 어떻게 살 수 있을까 저는 생각해 봅니다. 두부가 인생과 같습니다. 그냥 칼로 쓸면 쓸려요. 칼의 모양대로 흠집을 내는 모양대로 골 지워진다. 요리를 하면 할수록 두부가 어떻게 됩니까? 단단해지죠? 그 단단해진다는 뜻은 성숙해져 간다는 뜻이겠죠. 그래서 인생이 두부 같다는 거 아닙니까? 두부 같다는 거 아니에요? 요리가 완성되고 있습니다. 한번 보도록 할게요. 쑥싹쑥싹 했을 뿐인데 김치찌개, 무려 김치찌개. 너무 좋지 않습니까? 이게 바로 Sound of Music인가요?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 요리는 인생이다. 사실 내가 먹고 싶은 거 다 막 넣어서 먹어도 됩니다. 막 두부, 간장, 샐러드 드레싱. 근데 그런 거 한꺼번에 다 넣어버리면 어떻게 됩니까? 짬뽕이 되고 사실 맛이 없어요. 간장이랑 샐러드 드레싱이랑 맞겠습니까? 안 맞잖아요. 그게 인생인 것 같아요. 인생인 것 같은데 딱 맞는 사람과 만나야 됩니다. 냄새가 너무 좋아. 냄새가 너무 좋아. 아, 진짜 엄마가 이렇게 아침마다 옛날에 요리를 이렇게 해주셨던 걸 생각하니까 너무 감사한 거 있죠. 아침에 일어나서 이렇게 새로 요리를 하려니까 너무 시간이 아까운 것 같아요. 시간이 아까워요. 하지만 전 누굽니까? probaboy 아니겠습니까? 이걸 먹고 해도 늦지 않다. 뭐 이런.
자, 이것이 바로 아침, 점심, <laughs> 저녁이 될 것입니다. 이 빨간 밥통에서 밥이 싸라라 싸라다다. 밥이 어제 했던 밥이 있습니다. 자취생에게 가장 쉬운 요리법. 모든 걸 비빔하라, 믹스하란 뜻이죠. <laughs> 보이십니까? 자, 먹방의 신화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이고, 안녕하십니까, probaboy입니다. 지금 아침 먹방을 하는 사람은 별로 없죠. 저는 지금 7시 25분인데 아침을 먹어야 하기 때문에 아침 먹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좀 아까 준비한 밥, 요플레, 밥 먹고 후식, 냉장고에 들어간 바나나, 그리고 주워온 오렌지를 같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밥을 제가 김치찌개를 열심히 만들어서, 만들어져 있는 김치찌개를 열심히 데워서가 정답이겠죠. 그래도 두부를 썰어 넣었더니 조금 더 풍성해진 느낌입니다. 자, 제가 한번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먹어볼게요. 최대한 맛있게. 최대한 맛있게. 어우, 다리야. 생각보다 맛있습니다. 앵글이 안 나와서 제가 이렇게 들고 있어요. 저예산으로 하는 촬영이라서. 아, 맛있어. 아침은 왕같이 먹으라는데 이게 왕같이 먹는 거 아니고 뭐겠습니까? 맛있으면 되는 거 아닙니까? 이게 보기와는 다르게 생각보다 맛있습니다.